하루 한 잔 착즙 주스, 건강 루틴의 필수라고요? 하지만 그 한 잔이 비타민이 아니라 혈당 폭탄일 수도 있습니다. 착즙 주스는 과일을 통째로 짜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알려졌죠. 하지만 섬유질이 빠진 상태에서 마시면 당분이 그대로 흡수돼 혈당이 급상승합니다. 즉, 과일 서너 개 분량의 당이 한 컵에 들어있는 셈이죠. 비타민보다 먼저 몸에 들어가는 건 당분 폭탄입니다. 특히 아침 공복에 착즙 주스를 마시면 인슐린이 급격히 분비되고 피로감, 공복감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결국 건강을 위해 마신 한 잔이 지속적인 혈당 롤러코스터를 만드는 거예요. 주스보단 통째로 씹는 과일이 훨씬 낫습니다. 건강은 액체가 아니라 습관에서 옵니다. 착즙 주스 한 잔보다 물, 식이섬유, 균형 잡힌 식단이 진짜 해답이에요. 당신의 현명한 건강 루틴을 응원합니다.